1일날 이사를 왔는데 싹 말라 있었어요.
예.
안 샜어서요.
그때는 계량기 열려 있었어요?
그럼요. 다 썼죠.
그럼요.
예.
그래가지고 6일날 아침에 오니까 물이 거짓말하는 거 애기 오줌 싸듯이 쪼로록 흘러나 있더라고 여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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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더니 저쪽으로 이렇게 쳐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저쪽으로. 그래서 제가 저거를 뜯었어요.
예. 예.
그리고 보려고 이거 뜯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서부터 본격적으로 새기 시작하더라고 이게.
아, 그때부터 이제 막 물이 새더니
예, 그러니까 이제 보름 새는데 이제 조금 양이 많아지는 거야 계속.
점점 많아져요.
점점 많아지더니 이렇게 지금 저기 보면은 천장도 약간 쳐져 있고 막 그러는 거예요.
네네.
계량기는 1, 2층 하나로 쓰고.
근데 이게 수도가 들어온 지 2년인가 3년밖에 안 됐대요. 그전에는 지하수로 썼대.
지하수 썼겠죠.
예, 예.
일단은 지하수 있는데, 그리고 상수도 쓰는데 보일러실 한번 돌아가면서 2층도 가보고 한번 가보자고요.
네, 올라가 보세요.
예. 2층은 그냥 주택, 저기 가정집 하나예요?
그렇죠. 보일러실부터 가볼까요? 살림집을 먼저 들어가 볼까요?
아, 어차피 둘 다 가봐야 되는데, 그러면 2층 왔으니까 2층 가정집부터 보고 갈까요?
예. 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아이고, 마루가 깔려있네? 이거 마루 똑같은 거 있으세요 혹시? 없겠죠?
거기는 세탁실.
세탁실 겸 일단은 여기
여기는 화장실.
와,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예, 샤워실.
여기 방이었는데 화장실을 만든 건가?
원래는 방이었던 것 같아.
아, 이 방, 창이 방이잖아요.
예.
엄청 크게 쓰시는구나. 야, 이런.
우리가 그래서 샤워실에서 새나 싶어갖고 지금 3일째 여기서 물을 안 썼어요.
예. 아, 예.
세수만 하고.
예. 아, 근데
화장실에 어차피 정화조로 내려갈 테고.
새는 양이 그 양이 아니에요. 보일러실 한번 볼게요. 보일러실.
몰라요. 다시는.
예. 요게 어디 있어? 급수 밸브가 여기 급수다. 시니어 온수 급수 밸브 막았습니다.
예?
됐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아놨다고요?
네, 이제 검사를 봐서 냉수가 터졌는지 온수가 터졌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응.
검사 보면 나옵니다.
예.
가보시죠. 이제 문 닫고 가보시죠.
물 새면 되게 스트레스예요.
그러니까.
온수 이상 없네요. 저는 이런 구옥들이 보통 온수가 누수가 많아서 온수에서 새지 않나 했는데 온수에서 이상 없고 냉수에서 새는 거예요, 이 집은. 그래서 온수는 다시 원위치 해놓고 냉수가 어디서 새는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봐봐. 여기도 그러네. 그래서 누수 음을 들어야 되는데 잡소리가 기본적으로 바닥에 다 들리니까 누수음의 방해 요소가 되는 거예요. 새는 거는 맞는데. 그러면 가스 반응을 한번 볼게요. 가스 반응. 가스 탐지기 줘보세요. 그럼 소리는 예, 좀 틀지 마세요.
지금 물이 안 나와요. 지금 쓰지 마세요. 지금 이건 우리도 검사로
예.
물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봤어. 예, 예.
예, 절대 여시면 안 됩니다.
물 들어가는 거 아니고
예.
예.
요거 닦으려고.
네. 어? 여기 뜬다. 여기 안 뜬다. 여기 안 뜨고. 여기는 어떤가요? 여기 괜찮고, 여기 괜찮고, 이쪽은 어떤가? 오케이. 이쪽 괜찮고, 이쪽 괜찮고, 이쪽도 조금 뜨네요. 이쪽도 뜨고, 오케이. 이쪽 뜨고. 지금 누수가 지금 이쪽에 있다는 거예요. 소리로는 지금 다 지금 어느 정도 잡소리가 들리는데 가스 반응으로 지금 이쪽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세면대 저기 이쪽 뒤쪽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한번 들어봅시다. 이쪽으로.
지금 1, 2, 3, 4, 5, 6 중에 최종적으로 여기가 지금 누수 포인트 같아요. 보통 한 여기쯤이라 그러면은 한 3장 정도 경계를 건드려야 되는데 자칫하면 6장을 건드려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시나리오를 요게 한 장만 쪽장을 건드려 가지고 3장을 건들든 4장을 건들든 방향을 잡을게요. 이제 일단은 요 한 장을 먼저 커팅을 해서 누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아, 새요, 새요. 새, 새.
됐어?
허허, 여기 새는 거 맞는데. 여기 새는 거 맞는데 지금 압이 또 아까 조금 떨어지다 안 떨어지거든요. 네, 좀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 분명히 확인을 했었겠는데 깨고 소리도 약간은 살짝 들었는데 지금 뭔 이유로든가 또 막혔어요. 간혹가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다려보고 한번 압을 다시 또 한번 다시 채워볼게요. 압 안 떨어지죠? 분명히 요놈이야 지금.
막혔어.
네, 막혔어. 지금 요놈이 지금 신추티에서 샜던 거 맞거든요? 젖어도 있고 소리도 들었어. 소리도 들었거든요. 아, 여기가 거기네. 밸브 자리네. 여기가 2층에서 올라오는 밸브네요. 이제 보니까. 아, 여기가 밸브가 일로 올라왔구나. 몰랐는데. 기다리면은 3개 돼 있거든요? 기다리자고요. 아까 처음 깰 때는 좀 소리가 들렸었어요. 그래서 깨면서 지금 막혀서 압도 안 떨어지고 있는 건데. 압이 아직도 안 떨어져요? 예, 요놈 100% 맞는데 지금 소리 들었었는데 절대 자를 수 없습니다. 새는 거 보기 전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거품 나오죠. 이거 보려고 1시간 이상을 저희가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음.
자르지도 못하고. 이걸 봐야지 확실하게 저희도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언제 이거 한번 뚫려
한번 하시는 거 확실하게.
응?
터져가지고 이거 해놓은 거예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아니에요?
예. 위치는 진짜 근데 저희가 잘 찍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마루를 경계 쪽에 있다 보니까 이게 길게 이제 쪽장으로 자른 거고요.
응. 음.
여기 이제 저희가 밑에까지 그냥 봐서 밑에까지 그 밸브 앞쪽까지 그냥 바꿀 거예요. 왜 문제가 됐나? 줘보세요. 원키 하나 줘보세요.
하나 더 줘? 또 줘?
네? 됐어요. 요거 여긴데 여기 아까 어우, 조이면 잘 받았는데?
아, 부러졌네. 이거 보세요. 가락지가 삭아서 이렇게 박혔어요. 박혔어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 크랙이 갔었다는 얘기예요, 크랙이. 그러니까 새고 있었다는 거지.
이미 그러니까 이미 만들었을 때 그 부품에 문제가 있었던 거네요.
예, 이렇게 이러니까 새다 틀어 막혔지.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있는 거야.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었다니까.
못 잡았대, 그거를.
예?
딴 사람이 못 잡았대.
딴 사람 못 잡았대요.
응,
예. 그러니까 아까 저도 새다가 틀어 막히니까, 그래서 저는 개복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다시 새서 알게 된 거지.
응. 그렇지. 그냥 막아서 몰랐겠지.
몰랐죠. 압이 안 떨어지면 저희도 못 찾는 거니까.
응, 음,
그래서 저 압이 떨어지고 포인트를 찾아놓고 깨놓고 기다렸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야, 깨졌어.
음.
속이 심이 깨졌어요. 네, 여기가 그 밑에 1층에서 올라온 거예요. 이 원터치 부속이 있어서 바로 두 쪽을 뜯어서 보수가 가능했습니다. 지금 수압을 통해서 검사를 보는데 보수가 잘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면을 다듬고 마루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예.
좀 줄은 것 같아요? 작업 좀 줄었어요?
그럼요. 많이 그런 것 같으세요?
아, 많이 줄었네. 아이고, 많이 줄었다. 사장님 많이 준 것 같아요. 작업한 사이.
많이 줄었어요.
아우,
떨어지는 게.
예, 아무튼 잘 쓰시고요.
예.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유.
오픈 잘 하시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저기, 돈 드려야죠.
좀 드려.
나도.
아니, 넘어지니까 벌려놔야지.
<laughs> 그 위에 올라가서 제가 작업한 거 한번 설명해 드리고, 예, 올라가시죠.
네, 네.
예.
예, 그럴게요.
만약에
그래도 깜깜할 때 끝날 줄 알았어.
그 오늘 끝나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홀에서 끝내는
그러게요. 제가 오늘 끝내드린다고 약속했는데 그래도 끝내서 다행이에요.
예.
청소만 좀 부탁드리고요. 마루만 오늘 밟지 마십시오.
그래서
작업 잘 됐습니다.
여기는 밟으면 안 되겠죠?
예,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야, 뭐 내가 뭐 수고했습니까? 우리 사장님 수고하셨네.
<laughs> 네.